자, 그럼 지금부터 무대 위로 한 분씩 모시고 포토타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또다시 새로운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결혼 때문에 혼자가 되어버린 여자 노인지 역의 배우 서현진 씨입니다. 네. 서현진 씨가 박수를 받으면서 무대에 오르고 있는데요. 트렁크를 통해 N번째 인생 캐릭터를 써내려갈 서현진 씨의 변신 무척 기대가 됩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끝쪽까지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현진 씨. 네. 자, 이번에 다시 얼굴을 갈아 끼우는 우리 서현진 씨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름다운 미소와 함께 서현진 씨 잠시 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결혼하고 지독히 외로워진 남자 한정원 역의 배우 공유 씨입니다. 네, 공유 씨가 역시 박수를 받으며 무대에 오르고 있는데요. 자타가 공인하는 멜로장인 공유 씨가 선보일 미스터리 멜로 궁금합니다. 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깊어진 공유 씨인데요. 극중 한정원의 깊은 눈빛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렇죠. 네, 왼쪽입니다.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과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한정원이 돼서 돌아온 공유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만날게요. 네. 다음은 결혼으로 삐뚤어진 욕망을 드러내는 여자 이서연 역의 배우 정윤하 씨를 모십니다. 네. 오늘 아무래도 이런 제작 발표회 현장이 굉장히 긴장될 수도 있는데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거기 중앙에 서주시고요. 윤하 씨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대체불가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할 우리 정윤하 씨의 열연 무척 기대가 됩니다. 정면 아래쪽 극중 이서연의 시크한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시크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좋은데요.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정윤하 배우 잠시 후에 다시 만나볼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선한 매력과 에너지로 국내외 시청자들의 눈도장을 찍을 배우 조이건 씨를 모시겠습니다. 오늘 소속사에서 많이 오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조이건 씨 반갑습니다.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결혼해서 진짜 사랑을 하게 된 남자 윤지호 역을 맡아서 또 다른 관계 한 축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극중에 이서연, 한정, 윤지호의 다정한 눈빛 많이 만나볼 수 있는데요. 다정한 눈빛 한번 보여주시죠. 왼쪽 끝. 자, 다정한 눈빛에 손하트 함께 해볼까요? 그렇죠. 이게 전매 특허 윤지호의 정면, 그리고 오른쪽 손하트와 다정한 미소 부탁드립니다. 네, 조이건 씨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트렁크의 미스터리를 책임질 김동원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네, 미스터리 멜로에서 미스터리를 맡은 김동원은 노인제 곁을 맴도는 수상한 남자 엄태성으로 활약을 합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이쪽입니다. 정면. 역시 오늘도 미스터리한 분위기인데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엄태성의 미스터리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눈빛. 자, 그럼 우리 김동원 씨는 특별히 손하트를 미스터리하게 좀 부탁드릴까요? 네. <laughs> 정면 3초간 멈춰주시고요. 왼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좋습니다. 우리 김동원 배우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단을 이용해서. 네. 자, 이번에는 커플 촬영을 진행할 텐데요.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조합이죠. 이 두 분의 캐스팅이 알려졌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환호했습니다. 고품격 케미스트리로 고품격 미스터리 멜로를 완성한 서현진, 공유 씨를 모십니다.
이 음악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네, 두 분. 기간제부부 노인지 한정원의 비밀스러운 결혼 생활이 궁금해집니다. 두 분 함께 중앙에서 네. <laughs> 자, 왼쪽 끝쪽입니다. 오늘 룩도 완벽한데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설렘 이상의 여운을 선사할 두 배우의 멜로 시너지 벌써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자, 이제 기간제 결혼이지만 다정한 포즈 한번 해볼까요? 두 분 함께 하트를 만들어 볼까요? 네. <laughs> 연습하셨죠? 네. 우리 서현진 씨 얼굴을 가리지 않게 살짝 아래로. 네. 왼쪽 끝쪽입니다. 이쪽입니다. 네. 약간은 어색할 수 있지만 우리 노인지와 한정원 정면. 네. 그리고 오른쪽. 이왕 이렇게 된 거 그 손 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분 볼하트 한번. 자, 가볼게요. 네, 각자 볼. 예, 각자 볼. 공유 씨 무슨 생각을 하신 거예요? 잠시 후에 원하는 대로 해드릴게요. 자, <laughs> 일단 각자 볼. 네. 각자 볼로 왼쪽입니다. 이쪽입니다. 공유 씨, 네. 네, 네. 왼쪽이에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 자, 두 분 이제 서로의 볼로 가볼까요? 네. 네. <laughs>
약간 결혼 피로연 같은.
지금 여기 자체가 예식장이에요. 자,
조금 있으면 막 여기 업고 팔굽혀펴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그렇군요. 제가 이따가 퇴장할 때 그렇게 해드릴 테니까, 자, <laughs> 각자 이렇게, 아니면 공유 씨가 서현진 씨 볼에 이렇게 해서 서현진 씨한테만 볼하트를 만들어 볼까요? 네. 자, 해봅시다. 좋아요. 자, 네. 좋아요. 자, 좋아요. 완벽해요. 자, 정면입니다. 서로, 네. 완벽. 정말 역대급 볼하트. 볼하트가 뭔지 모르는 두 분이. 자, 안고 퇴장하는 건 안 하고요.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자, 노인지 한정원의 기간제 결혼과 얽힌 또 다른 남녀가 있죠. 두 분 이 자리에 계신 상태에서 정윤하 씨와 조이건 씨.
오빠가 하시려던 볼하트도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그게 뭔가요? 잠깐만요. 그럼 두 분 잠깐만요. 죄송해요. 뭐였죠? 아, 뒤에서. 안 나오. 네.
오, 정말 역대급 무빙 하트를 만들어 주신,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 앞으로 나오실 두 분이 정말 심적으로 부담되실 텐데요. 자, 우리 정윤하 씨와 조이건 씨 나와주세요.
매도 먼저 만드는 게 낫다.
정말 상상 이상의 하트. 자, 두 분 이제 네 분 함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네, 서현진 씨, 공유 씨, 네. 공유 씨, 서현진 씨 좋아요. 공유 씨, 서현진 씨 네 분 조금만 가까이. 지금 좋습니까, 기자님들? 아, 좋습니다. 정면 먼저 봐주시죠. 정면입니다. 우리 이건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입니다. 이쪽입니다. 네. 그리고 공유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위태롭고 아슬한 내 남녀의 관계성은 그 자체로 흥미롭죠. 자, 사랑과 애정, 욕망과 집착이 뒤엉킨 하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각자 이렇게 교차 하트. 예, 그렇죠. 자, 정면 봐주시죠. 왼쪽입니다. 이건 씨가 몸을 틀어서. 자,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공유 씨 몸을 살짝 틀어서요. 자, 우리 공유 씨가 쏘아올린 작은 공. 자, 이제 또 각자 하트를, 볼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두 분, 두 분. 자, 원하는 거 다 하세요. 네. 자, 우리 이건 씨와 윤하 씨도 네, 함께 만드셔도 좋고요. 저거죠? 네. 저 두 분 좀 보세요. 네. 하나는 볼하트, 하나는 손하트. 좋은데요? 네. 공유 씨 많이 변했죠? <laughs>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만 왼쪽, 이쪽입니다. 정말 오늘 결혼식 피로연 같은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아, 멋집니다. 김동원 배우를 모십니다. 자, 다섯 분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스터리 멜로 트렁크의 다섯 분의 주연입니다. 네, 좋습니다. 공유 씨가 김동원 씨도 해야 한다 하트. 자, 좋습니다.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김동원 씨만 하트를 하고.
네, 좋습니다. 그리고 네 분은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떤 관계성이겠죠? 네. 자, 정면 봐주시고요. 조금만 다섯 분 가까이 서주시고요. 이제 네, 좋습니다. 가까이 서셔서 정면 봐주시고요. 왼쪽입니다. 기간제 결혼으로 얽힌 이들에게 어떤 비밀과 사연이 숨겨져 있을까요? 왼쪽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쪽입니다. 자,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손인사 한번 다섯 분 모두. 네. 그리고 정면. 그리고 그 상태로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김규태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마지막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여섯 분 가까이 서셔서요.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트렁크의 주역분들입니다. 우리 김동원 배우가 몸을 틀어서 왼쪽 끝쪽입니다. 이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공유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분들이 만들어낼 미스터리 멜로 트렁크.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트렁크를 외치면 파이팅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섯 분 계단 아래로 퇴장 부탁드립니다. 진짜와 가짜, 원망과 갈망, 모든 것이 뒤엉킨 비밀스러운 결혼, 그 결혼을 둘러싼 비밀스러운 다섯 남녀의 심도.
난 결혼이 역겨워요.
혹시 우리가 운명 같은 걸 수도 있잖아요.